이날 귀인이 왔다 가셨다. 송광사 불일암에서 법정스님 추모사를 읽고 있는 납승을 유튜브로 보고 스님이 보행이 불편하구나 를 알고서는 스틱과 무릎 보호대를 가지고 와서 사용법을 알려주고 가셨다. 나는 자비심은 예리하게 살펴볼 줄 아는 데서 나오는 것이로구나 하고 배웠다. 그도 칠십칠 세, 나도 칠십칠. 그 만화 거사님이 나보다 십 년은 젊어 보였다. 노익장이었다.
지금 팔십이? 팔십삼인가? 정교당 간지도 오래됐잖아. 오래됐지.
사십 년 만의 만남. 부산대학교 의대 불교학생회 지도교수 세 분이 방문하셨다. 천구백팔십오 년 그때 나는 지도법사였다. 그때 학생들과 화계 칠불사 아래 왕성국민학교에서 무의촌 의료봉사 활동한 인연으로 오늘날 납승이 이 연암난야에 사는 간첩 인연이 되었다. 전생의 인연을 금생에 만난 것처럼 반가웠다. 즐겁게 세 시간이나 담소하며 차를 마시다 기념 촬영하고 가셨다. 그들은 육십오 세, 나는 칠십칠 세. 납승을 꼭 안아주고 갔다.
그, 저, 매화가 지금 피어가지고,
한마디씩 하세요.
매화, 매화가 또 피어가지고.
네, 스님 오늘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유, 별 말씀.
건강하시고요.
별 말씀, 예.
예, 또 나중에 또 인연 되면 뵙겠습니다.
이런 날이 다 있네. 아이고.